음, 아, 새똥 뭔데? 아, 아, 다 썼노? 맞다. 트렁크에 워셔 있었는데? 헉, 근데 어떻게 넣더라? 안녕하세요. 정중한 클래스의 박현정입니다. 워셔액을 넣기 위해 카센터나 서비스센터까지 가는 시간이 아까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초보 운전자들도 쉽게 워셔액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지금 바로 모실게요. 우리가 보통 주행 중에는 공조장치를 외기순환으로 해주잖아요. 근데 이 차량을 달릴 때 이렇게 워셔액을 뿌린다면 여기 있는 에탄올 성분이 내부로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두통을 유발합니다. 그리고 원래 달리면서 워셔액을 뿌리는 거는요, 원칙이 아니에요. 정차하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맞고요. 만약 주행 중에 뿌려야 한다면 공조장치를 외기순환에서 내기순환으로 바꿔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닛을 열면 워셔액 넣는 곳, 엔진오일 넣는 곳, 또 어떤 거는 자동 변속기 오일을 넣는 구멍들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런데 워셔액 넣는 곳은 딱 표시가 나요. 초보 운전자분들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표시가 대부분 이렇게 청색, 파랑색 캡으로 되어 있고 앞유리에서 물이 촥 나오는 물분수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. 엔진 오일인데 주전자 모양이거든요. 이거 절대 열면 안 돼요. 그리고 워셔액 넣는 곳에 물을 넣는 분들이 간혹 계시던데 그러면 큰일 나요, 여러분. 어쨌든 워셔액은 무조건 파란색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자, 워셔액을 보충할 때 대충 뚜껑이 닫히는 제품들이 있는데요. 그렇게 되면 공기가 빠져나가서 알코올 성분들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워셔액이 제 기능을 못할 수가 있어요. 요즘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밀봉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죠. 워셔액 뚜껑을 열 때는요, 꾹 누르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뿅 열립니다. 워셔액 넣을 때 꿀팁은 이렇게 넣고 씩 돌려주세요. 그러면 아주 쉽게 들어갑니다. 참 쉽죠? 만약에 워셔액을 흘렸을 경우에 안 닦아도 큰 문제는 없지만 제품에 따라 부식이나 살짝 흰 얼룩이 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닦아주는 게 좋고, 될 수 있으면 물로 닦아주는 게 좋고요. 될 수 있으면 안 흘리는 게 좋겠죠?
이렇게 자동차 차량 워셔액을 알려드렸는데요. 나는 이 외에도 자동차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아주 친절하고 정중하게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정중한 클래스의 박현정이었고요. 그러면 다음 클래스에서 또 만나요. 안녕.